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벼락 출세를 꿈꾸는 작은 인물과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하는 큰 인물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벼락 출세를 꿈꾸는 작은 인물들은 백만장자나 유명 인사 혹은 권력가를 인생 목표로 삼고 사는 사람들이 많다. 그러나 그들은 평범한 사람이 그렇게 성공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했는지 전혀 알지 못한다. 심지어는 어디서부터 첫걸음을 떼야 하는지조차 모른다. 그들은 오로지 환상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목표까지의 거리를 단숨에 뛰어넘으려고 한다. 예컨대 백만장자가 되기를 바라는 사람은 복권이 당첨되거나 벼룩시장에서 수천만 원을 호가하는 골동품을 운 좋게 산다거나 혹은 길거리에서 다이아몬드를 줍는 등 횡재로 꿈을 이루는 모습만을 상상한다. 유명 인사가 되는 방법은 간단하다. 위험에 빠진 사람을 슈퍼맨처럼 달려가 구해줌으로써 단번에 명성을 날리는 것이다. 이때 위험에 빠진 사람이 아름다운 미녀라면 결혼 문제도 더불어 해결이 될 것으로 믿는다. 그러나 정작 그런 기회가 주어지면 겁에 질려 도망가기 일수다. 불의를 보고 달려가 악당을 단숨에 때려눕힐 만큼의 체력과 담력이 거저 생기는 것이 아니지 않는가. 뿐만 아니라 권력가가 되는 방법도 마찬가지다. 길거리에서 우연히 그의 숨겨진 재능을 꿰뚫어 본 정계의 권력자를 만나 발탁되기를 꿈꾼다. 그 귀인에게 어여쁜 딸이라도 있으면 그야말로 금상첨화다. 그러니 실상 그러한 귀인을 만난다 손치더라도 재능을 알아줄 사람이 있을 리 만무하다. 작은 인물이 바라는 이 같은 꿈은 그림의 떡일 뿐 진정한 인생의 목표라고 할 수 없다. 굳이 비유를 하자면 이들은 무릉도원을 꿈꾸고 있는 것이다. 즉 모든 사람들이 평등과 자유 속에서 물질적 풍요로움을 만끽하며 살아가는 이 상황을 꿈꾼다. 일단 운 좋게 그곳에 발을 디디기만 하면 꿈과 같은 낙원에서 한평생 행복하게 살 수 있다고 믿는 것이다. 그러나 낙원은 이 세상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는다. 아니 설사 있다고 해도 게으른 사람을 쉽게 받아들여줄 곳은 아무데도 없다. 그러므로 허황된 꿈을 꾸는 사람들은 일찌감치 현실을 직시하는 게 상책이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하는 큰 인물을 비유하여 미국의 유명한 칼럼니스트 찰리 커크는 위업을 달성할 수 있는 기회는 나이아가라 폭포처럼 물밀듯이 쏟아지는 것이 아니라 한 방울 한 방울씩 떨어진다고 말한 적이 있다. 그의 말은 곧 현실로 입증되고 있다. 일본 산요전기의 창업자인 이우에 가오루는 14세 되던 해에 마츠시다 전기의 수습사원으로 입사했다. 당시 그에게는 마츠시다 전기 회사의 사장과 같은 대기업가가 되겠다는 목표가 있었다. 그는 꿈을 이루기 위해 남들보다 10배에 가까운 노력을 기울였다. 낮에는 제 아무리 고되고 힘들어도 일을 대충 해 치우는 법이 없었고 남들이 모두 쉬는 밤에는 야간 학교를 다니면서 미래를 위한 준비를 차곡차곡 다져나갔다. 덕분에 그는 뛰어난 업무 실적과 능력을 인정받아 19세 공장장으로 임명되었고 승진을 거듭한 끝에 본사의 생산본부장직으로까지 올라섰다. 그리고 나중에는 형제들과 힘을 모아 직접 회사를 창립했는데 이것이 바로 오늘날 세계적으로 명성을 날리고 있는 산요회사다. 큰 인물은 일단 인생의 목표를 세우면 그에 필요한 능력을 차근차근 쌓아가면서 한 걸음 한 걸음씩 인생의 목표를 향해 걸어간다. 어쩌면 살아있는 동안 최종 목표 지점에 도달하지 못할 수도 있다. 그러나 이들은 결코 중도에 포기하는 법이 없기에 보통 사람들보다 값지고 보람찬 삶을 산다. 영월은 중국 중모현의 시골 농부였다. 그는 날마다 논밭을 일구며 사는 일이 너무 고되고 힘들어 어느 날 친구를 찾아가 물었다.
이복에 어떻게 하면 이처럼 힘든 농사꾼 신세를 면할 수 있겠나?
그러자 친구가 이렇게 대답했다.
가장 좋은 방법은 글 공부를 하는 걸세. 한 20년 정도 글 공부를 하면 분명 출세할 수 있을 걸세.
그러자 영월이 말했다.
그렇다면 난 남들이 놀 때 안 놀고 남들이 잠잘 때 안 자면서 열심히 공부해서 15년 안에 그 목표를 달성하겠네.
그날부터 영월은 농사짓는 틈틈이 글 공부에 전념했다. 그로부터 15년 후 그는 뛰어난 학문과 해박한 지식으로 근방의 소문이 자자해지면서 마침내 주나라 황제의 스승으로 초빙되었다. 이른바 능력의 높고 낮음은 도보 행군에 비유할 수 있다. 빠른 걸음으로 속도를 내서 걸어가는 사람은 하루 동안 백리를 걸어도 금세 체력을 소진하여 그 자리에 주저앉을 수밖에 없다. 반면에 천천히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내딛는 사람은 만리길도 거뜬히 완주할 수 있다. 인생과명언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벼락 출세를 꿈꾸는 작은 인물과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하는 큰 인물이란 영상 잘 시청하셨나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